오늘은 2017년 8월 6일, 현재 시각은 오후 1시 20분입니다. 보검이와 아중이는 어느덧 23일차? 22일차 정도 되겠네요. 예. 이제 걸음마는 어느 정도 합니다. 아장아장 걸어 다니는데요. 예. 어제는 안 그랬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새벽부터 일어날 때마다 계속 저렇게 낑낑대는데, 예, 아주 환장하겠습니다. <laughs> 거의 막 하루 종일 어찌나 낑낑대는지. 그러다 지금은 이제 또 잠들었어요. 저 뒤에 있는 애가 지금 움직이는 애가 아중이고요. 예, 지금 누워서 자는 애가 보검이지요. 이 아중이와 보검이의 특기 중 하나가 문워크예요. 문워크. 예, 마이클 잭슨의 문워크. 지금 자고 있는데요. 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아빠 준기가 자기가 아빠인 걸 아는 건지 애들 잘 위로해줍니다. 이 울타리 안에 종종 넣어줬는데 넣어주니까 뭔가 아빠로서의 의식을 갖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자고 있을 때 혹은 깨어 있을 때 보검이와 아중이를 많이 혀로 핥아줘요. 반면에 엄마 설현이는 이제는 그냥 <laughs> 팔자 편하게 애들 피해 다니고요. 놀러 다니고 막 그래요. 오늘 아침부터 계속 보검이와 새벽부터 보검이하고 아중이가 낑낑대가지고 윗집하고 옆집하고 아랫집에 혹시라도 피해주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됐었어요. 이게 지나가는 시기일 거라고 생각하고, 예. 독립하는 시기라서 그런가?
지금 정말 조용히 잘 있는 거예요. 특히 보검이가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정말 많이 낑낑대더라고요. 지금 잘 자는데 더웠나? 막 울고 있길래 제가 이제 지금 나와서 선풍기 바람을 최대로 세게 해서 틀어주고 앞에다가 놓아주니까 잘 자네요. 아까까지만 해도 계속 낑낑대면서 막 돌아다녔거든요, 계속. 그리고 보검이가 새벽에는 이 울타리를 어떻게 했는지 뛰쳐나왔어요. 뛰쳐나왔어요, 이 울타리를. 어제 하루에만 2번, 3번 정도 나왔죠, 새벽 가장을. 잠깐 서해 바다를 갔다 왔는데 <laughs> 갔다 오니까 보검이 혼자 뛰쳐나와가지고 잠자고 있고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있고. 이번에는 아빠 중기가 아중이를 핥아주러 갔네요. 보검이는 잘 잡니다. 카메라만 찍으면 자네, 얘네들은. 둘 다 선풍기 바람 앞에서 아주 잘 자요. 날이 워낙 더우니까 선풍기 바람이 좋은가 봐요. 얘네들 완전히 피덩일 때는 선풍기 바람도 혹시라도 감기 걸릴까봐 조심조심 엄마 견인 설현이 앞에만 틀어주고 얘네들한테는 안 틀어줬었는데, 지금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면역력도 생겼을 것이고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선풍기도 틀어주고 있는데요. 아중이는 저쪽까지 가서 잘 자네요. 저렇게 지가 스스로 가가지고 지 혼자 막 울기 시작해요. <laughs> 에그 더워, 에그 더워, 에그 더워. 선풍기 바람을 벗어나서는 막 <laughs> 덥다고 그러는 게 아닌가.
왜 이렇게 더운 거야 이거? 응? 바람 어디로 간 거야?
자기 스스로는 바람을 못 찾아다니는 건지 지 혼자서 뒤 선풍기 뒤로 가가지고. 보검이는 그냥 팔자 늘어져서 이렇게 쫙 자고 있고요. 쫙. 보검이.
새근새근 잘 잡니다. 아주 얌전하죠. 보면 진짜 남자 같아요. 아중이. 아중이는 또 되게 여리여리, 응? 여리여리 똘망똘망해요. 아중아, 아중아, 아하하하, 아중아, 꿈뻑, 꿈뻑, 꿈뻑. 아중아, 아중아. 중기야, 나와봐. <laughs> 자, 아중이는 깨있고, 자, 문워크 시작하나요? 아, 문워크는 아직 일어나야 되는데 제가. 이제 조금씩 걸어 다니죠? 일단은 이번 기록은 여기까지.